안녕하세요. 예보관 최정입니다. 오늘과 내일 전국에 많은 비와 그리고 내일 밤부터 다음 주 초까지는 전국에 황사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번 강수의 원인과 그리고 황사 발생 가능성에 대해 모식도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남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다량의 수증기가 우리나라로 유입되는 가운데 중국 중부지방에서 북동진하는 기압골과 중국 북동부를 통과하는 이 저기압에 동반된 한랭정선이 우리나라를 통과하면서 일요일 아침까지 전국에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아침까지는 대기 하층에 습하고 따뜻한 공기가 쌓여있는 가운데 빠르게 남동진하는 한랭전선 후면으로 차고 건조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상하층 간의 불안 정도가 매우 커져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와 우박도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몽골 동부에 위치하고 있는 저기압으로 인해 3일 몽골과 내몽골에서 황사가 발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황사는 저기압의 강한 바람으로 인해 대기 중으로 부양된 뒤 남동진하면서 점차 5일 밤부터 7일까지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3차원 분석을 통해 강수와 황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지상 기압계인데요. 우리나라 주변에는 동쪽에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고 서쪽으로는 기압골이 북동진하는 가운데 몽골 동쪽에는 저기압이 점차 동진하고 있습니다. 동쪽에 위치한 저지고기압으로 인해 기압계가 느려지면서 남쪽으로부터 다량의 온난 다습한 수증기가 유입이 지속되는 가운데 기압 경도력도 강해져 비구름대가 더욱 발달하겠습니다. 4일 밤 기온을 포함한 바람 흐름과 상대습도 95% 이상에서의 구름 분포로 살펴보면 남서기류가 유입이 되면서 지상에서부터 약 5km 상공까지 구름층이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5일 낮으로 한번 가보시면 한랭전선이 우리나라 북서쪽으로부터 점차 접근하면서 구름층의 높이도 약 10km까지 매우 강하게 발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시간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자른 연직 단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쪽으로부터 온난 다습한 공기의 유입이 지속되는 가운데 북서쪽으로부터 다가오는 한랭전선 후면으로 차고 건조한 공기가 하강하면서 상승 기류가 매우 강하게 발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로 인해 구름대도 약 10km까지 강하게 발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특히 대기 불안정이 강해지는 이때에는 돌풍과 천둥번개가 동반하는 강한 비가 오는 것이 많겠습니다. 다음은 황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색상으로 채워진 기압과 285켈빈 온도의 공기 흐름, 그리고 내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의 이동 경로입니다. 기압이 낮은 곳이 저기압이 되겠고요. 기압이 높은 곳이 고기압이 되겠습니다. 저기압을 따라 발원한 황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저기압의 상승률을 따라 공기 중으로 부양된 뒤 점차 우리나라 부근까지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황사의 발원지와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남북으로 자른 연직단면을 살펴보시게 되면 발원한 황사는 상승기류를 타고 부양했다가 점차 하강기류를 따라 우리나라 부근까지 이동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5일 밤부터 7일까지도 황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겠는데요. 특히 짙은 황사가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 최신 기상 정보를 꼭 참조하셔야겠습니다. 특히 황사 발생 시에는 창문을 닫으시고 외출 자제 또는 외출 시에는 마스크 등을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